사상 최고가를 찍던 가상화폐 대장주 비트코인의 가격이 최근 구만 달러까지 하락했습니다. 지난 십팔 일 비트코인 가격이 칠 개월 만에 구만 달러까지 빠지면서 이날 팔만 구천 달러 선까지 하락했는데요. 비트코인의 가격이 구만 달러 밑으로 빠진 것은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무분별한 관세 정책으로 금융 자산이 하락세였던 지난 사월 이십이일 이후 처음입니다. 지난달 초까지만 해도 사상 최고가인 십이만 육천 달러를 기록했었는데 현재 고점 대비 이십팔 퍼센트 이상 빠지면서 사실상 올해 상승분을 모두 반납한 상황입니다. 특히 지난달 트럼프 대통령의 대중국 보복 관세 발언 등으로 미중 무역 갈등이 심화되면서 비트코인 대규모 청산 이슈가 있었는데요. 이후 지금까지 약세를 보이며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자금 유입도 최근 이 주 가까이 거의 멈추면서 기관들의 수요도 약해진 모습입니다. 현재 코인 시장과 더불어 금융시장이 전반적으로 주춤하는 모습인데 이는 미국 경제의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미국의 기준금리 향방이 가장 큰 이유인데 이번 십이월 에프오엠씨에서 금리를 인하를 할 것이라는 전망이 컸었으나 최근 연준 인사들의 매파 발언 등으로 금리 동결에 힘이 실리는 모습입니다. 한편 일각에서는 중장기 투자자들에게는 지금이 좋은 기회라는 말이 나오면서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저자 로버트 기요사키도 추가 매수의 기회라고 말했습니다.